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 매일성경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호세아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엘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샬롬, 우리 영석교회 우리 청년부 여러분들, 매일매일 삶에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의 뜻을 구하며 주의 뜻 가운데 행하는 주님의 기쁨 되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 때 호세아를 선지자로 세우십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여 자녀를 낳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리고자 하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우리의 교회를 향하고 계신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이 부강했던 때를 보면 여로보암 이 세 때를 뺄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 가장 강력한 힘을 보여준 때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자랑할 일이 많은 만큼 영적으로는 엄청난 타락이 온 나라와 온 나라와 백성을 뒤덮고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호세아를 선지자로 불러 자신의 마음을 열어보이고자 하십니다. 그 처음 일이 호세아를 음란한 여자에게 장가보내는 일이었습니다. 음란한 여자를, 여자란 음란한 일에 종사하는 여자를 말합니다. 그런 여자를 맞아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고 하십니다. 선지자로서는 받아들이기 너무나 힘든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선지자이기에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그 길을 가야 합니다. 그 길을 위해 선지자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에게 부강을 주셨지만 그들의 부강을 보시지 않습니다. 다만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하는지만 보십니다. 그런 북이스라엘은 그런 하나님의 눈길을 알지 못하고 우상에게 마음을 쏟습니다. 이스라엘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마음을 두지 않고 다른 신들을 섬깁니다. 비를 주고 곡식을 준다는 거짓 우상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자 산당으로 줄지어 올라다닙니다. 참 주인이신 하나님을 두고 우상과 합하는 음란한 짓을 서슴지 않습니다. 이산, 이런 이스라엘의 상황을 드러내고자 하십니다. 선지자를 세워 음란한 여자와 함께 살게 하시고 그 어미를 따라 음란한 자식들을 낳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통해 지금 이스라엘의 현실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자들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할 것입니다. 고멜과 결혼한 호세아는 아들을 낳아 이스라엘이라고 이름합니다. 흩어버린다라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신 이유는 여로보암 이 세의 조부인 예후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후는 앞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 이스라엘에서 아합 왕과 이세벨 그리고 그 가문을 완전히 처단한 인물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로보암이 아합을 따라 우상을 섬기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여로보암과 그 집안도 마치 아합과 그 집안과 같이 처단할 것임을 밝히신 것입니다. 딸을 낳아 로루하마라고 이야기, 이름하게 합니다. 이스라엘의 긍휼히 여기지 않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셋째는 아들로 로암미라고 이름하게 합니다. 내 백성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죄로 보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선지자의 자녀들의 이름을 통해 봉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는 긍휼히 여겨 구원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다윗에게 주신 언약 때문입니다. 과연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 때 남유다를 죽을 고비에서 살리시고 은혜를 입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 긍휼과 은혜가 놀랍게도 유다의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심판 후에 다시 회복하게 하실 일을 약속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흩으셨고 흩으셔야 하고 긍휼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도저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없는 우상을 극진히 섬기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심판으로 끝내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다시 긍휼을 주시고 자녀로 회복시킬 것이라는 말씀하십니다. 진정 은혜를 입은 아무 자격 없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하셨, 하셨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내가 내 죄를 알지 못할 때는 은혜가 고맙기는 하지만 당연한 줄 알게 압니다. 그러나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는 내가 죄를 벗, 죄 벗어날 수 없는 영구 죄인인 줄 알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은혜가 은혜인 줄 알게 됩니다. 감사하는 말도 어울리지 않는 그저 내게 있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은혜라고만 말하고 누리는 것은 당연한 줄로만 알았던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은혜를 알고 고백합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로 인한 여생임을, 또 나의 남은 날은 소망의 시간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많은 죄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욱 크게 나를 두르고 있음을 우리가 압니다. 그렇게 하루를 은혜와 함께 사명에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 당시의 상황을 다시 한번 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마음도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선지자로 세우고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게 하신 이유가, 그리고 그의 자녀들의 이름을 각각 주신 뜻이 무엇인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느낀 바가 있다면 무엇인지 한번 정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할 때는 주님께서 베풀어준 모든 것이 당연한 것으로만 우리가 받아들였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은혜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온전히 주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며 또한 주의 뜻에 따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로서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들로서 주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